Second, I'm freaking it out. Come on, while she trying to touch it, I was peeping it out. She turned around and was trying to put my dick in the mouth. I let her.
It, pay it, watch it, turn it, leave it, stop, format.
안녕하세요 여러분, Youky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자주 입는 운동복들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제가 근 10년 동안 필라테스 강사로 일하면서 운동복 트렌드도 좀 많이 바뀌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운동복 트렌드가 바뀌었는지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예전에 입었던 것들, 그리고 아직까지 입고 있던 것들, 그리고 앞으로 입을 것들, 그리고 요 근래에 입어보면서 좋았던 운동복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재밌게 따라와 주세요. 바로 갈게요. Let's go! 네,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운동복은 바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모노비 액티브 운동복이에요. 지금 이 운동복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레깅스류랑 많이 다르죠. 아무래도 실내 공간에서 운동하기보다는 바깥에서 운동하거나 아니면은 일상복으로 입기에 굉장히 좋은 운동복이에요. 여기에 이렇게 모자까지 딱 쓰면, 저는 약간 이렇게 정갈하게 묶은 머리를 선호하는 편이라서 제 머리 스타일이랑 잘 안 어울려서 이렇게 모자를 쓰고 외출을 하거나 합니다. 굉장히 입기가 편하고요. 저희 같은 필라테스 강사들은 특히나 더 계속 하루 종일 이런 레깅스를 입고 있으면 좀 답답할 수가 있고 땀이 차는데요. 아무래도 외부에 오고 갈 때는 레깅스는 벗고 가방 안에 가볍게 쏙 집어넣기 쉬운 이 가볍고 짧은 운동복이라서 입고 벗기가 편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대신 약간 좀 짧고 이렇게 할랑한 편이라서 안에 반바지를 입으시거나 조금 조심해서 앉으실 때 조심해서 입어야 되는 특장점이 있습니다. 요런 애슬레저 룩 같은 게 여러분들이 아마 사이트에 가시면 되게 많이 생겼어요. 예전에는 운동복 브랜드 찾아서 들어가면은 대체적으로는 이런 쫄쫄이라고 하죠. 레깅스, 상하의가 딱 붙는 요가복 위주의 운동복이었는데요. 지금은 사이트 들어가시면 아마 요런 류의 운동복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거예요. 조거팬츠, 알라딘 팬츠처럼 이렇게 와이드한 팬츠 등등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찾아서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타이트한 레깅스를 사실 때 장바구니에 같이 집어넣으면서 조금 더 액티브하면서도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는 것이 애슬레저룩의 특징이죠. 여러분들도 한번 오늘 모노비 액티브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라서 찾아 들어가 보시고 회원 가입하실 때 할인해주는 쿠폰들 찾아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운동복은 잇존 어패럴 바디수트인데요. 제가 이 운동복은 한 3년째 입고 있는 것 같은데요. 벌써 잇존 어패럴에서 굉장히 많은 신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직까지도 잇존에서 가장 1등으로 뽑는 바디수트인데요. 필라테스 강사분들은 아마 저를 아는 분들은 아마 한 30% 정도는 이 옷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공구를 했는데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요. 사실 바디수트는 이렇게 뭔가 날씬해야지만 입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오히려 이런 뱃살도 싹 커버를 해주고 이렇게 퉁 튀어나오는 뱃살도 감싸주기도 하고요. 너무 타이트하지 않고 맨들맨들 부드러워서 좀 움직이기도 편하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뒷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요. 보시면 좀 무용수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약간 무용수의 레오타드 같은 느낌? 그래서 이 운동복을 입고 있으면 이렇게 괜히 예쁘게 움직이게 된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약간의 단점이 있다면 이 반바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움직임이 클 때는 좀 말리기도 해요. 특히나 여성분들이 같이 있는 공간은 괜찮은데 뭐 야외 활동할 때나 아니면은 뭐 남자분들도 같이 있는 운동 공간에서는 약간 거슬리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뭐 바디 프로필 같은 거 찍을 때나 아니면 너무 많이 더운데 뭔가 노출을 하기는 조금 껄끄럽고 실내에서 필라테스 스튜디오에서 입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필라테스 선생님들 뿐만 아니라 저는 필라테스 배우시는 회원님들도 이렇게 조금 과감한 운동복을 입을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 이게 조금 몸을 단단하게 잡아주는지도 체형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어깨가 빠지거나 배가 이렇게 나오거나 골반이 이렇게 틀어진 것들을 금방 알아채서 강사 선생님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아줄 수 있도록 조금 몸매를 이렇게 부각시켜주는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여성 전용 스튜디오에서는 이런 타이트한 운동복을 입으시길 권장합니다. 뒷모습이 예쁜 잇존 어패럴 바디수트 반바지였습니다. 짜잔! 다시 애슬레저룩으로 돌아왔는데요. 자, 지금까지만 봐도 지금의 트렌드가 조금씩 바뀌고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조금 타이트하고 몸을 싹 잡아주는 운동복도 있지만 이렇게 할랑하면서 가벼운 루즈한 핏의 운동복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브랜드는 에어리얼 코리아인데요. 이 브랜드는 캐나다에서 넘어온 브랜드고 40년 이상 디자이너로 활동하시던 분들이 모여서 만든 브랜드라고 해요. 그만큼 디자인도 소재도 굉장히 고퀄리티이지 않을까요? 특히나 더운 여름에는 너무 짧은 운동복보다는 이렇게 몸을 좀 감싸주는 가벼운 소재의 운동복이 밖에 나갔을 때 훨씬 더 자외선을 차단해주고 몸을 조금 더 시원하게 보완해준다는 장점이 있어요. 저는 필라테스 강사하면서 너무 타이트한 운동복만 매일 입기는 정말 힘들거든요. 복부 주변의 압박도 좀 심해지고 호흡도 좀 불편해지는데 가끔은 이런 운동복들이 이렇게 동작 보여드릴 때도 충분히 잘 보여줄 수 있고, 그리고 운동할 때도 또는 운동 강사로 이렇게 티칭할 때도 조금 프로페셔널해 보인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에어리얼 코리아 들어가시면은 다양한 이벤트도 하고 그리고 운동복도 정말 다양하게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새로운 브랜드 한번 지켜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번에는 아워필뚱이라는 스마트 스토어 운동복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효율적으로 저렴하게 운동복을 구매할 수 있는 스마트 스토어 사이트예요. 이런 cover-up이 주로 많은 운동복 의류로 자리 잡고 있고요. 지금 제가 신고 있는 이런 양말 있죠. 이런 필라테스 양말처럼 미끄럼 방지가 있는 양말들도 있고 이렇게 패션 socks가 굉장히 많은 스마트 스토어예요.
특히나 저처럼 이렇게 센터에서 운동하고 외부로 미팅도 많이 나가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운동복 입으실 때 이런 Y존이나 밖에 나갈 때 이런 뒷부분이나 앞부분이 좀 거슬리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요. 이렇게 센터 안에서는 이렇게 예쁘게 묶었다가 저는 좀 대충 묶어볼게요. 이렇게 리본 딱 묶었다가 나가서 왔다 갔다 할 때는 살짝 풀어서 이렇게 조금 커버를 해줄 수 있는 커버 반바지류도 있고 양말들 굉장히 많으니까 한번 가서 보시고 저렴해서 구매 욕구도 완전 뿜뿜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워필뚱 운동복이었습니다. 짜잔! 이번에는 프런투라인 운동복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어떠세요? 딱 화사한 느낌이 들죠? 제가 특강 갈 때나 유튜브 촬영할 때 꽤 많이 프런투라인 운동복을 입었었어요. 왜냐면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약간 화면 속에서 좀 밝혀주는 느낌? 그리고 색감을 딱 강하게 주는 느낌이 있어서 꽤 많이 프런투라인 운동복을 입었었는데요. 지금도 보시면은 이렇게 일반적인 운동복이랑 다르게 이렇게 목 주변에 길게 가로로 이렇게 끈이 하나 있죠. 이런 디테일함이 저는 좋더라고요. 운동복 꽤 많이 올해 협찬도 받아봤고 사다 입어봤었는데 약간 요런 가벼운 변화 하나가 운동복을 좀 돋보이게 그리고 몸을 좀 돋보이게 보여주더라고요. 색감 바지는 좀 시원한 남색인데 이런 색감도 사실 화면보다 직접 보시면은 이때까지 본 적 없는 색감이실 거예요. 착용감은 이제 사이즈별로 약간 다를 수 있는데요. 저는 스몰 사이즈를 입는데 어떤 운동복은 타이트하게 좀 끼는 느낌도 들었었어요. 디자인마다 약간의 신축성 같은 거나 아니면은 느껴지는 촉감 같은 게 달라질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입은 라인은 이렇게 몰랑몰랑 하면서도 몸을 쫙 감아주는 느낌이 드는 탄성이라서 제가 자주 입는 운동복 브랜드이며 자주 입는 운동복 팬츠입니다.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굉장히 많은 운동복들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몸을 감싸주는 레깅스류도 있지만 조거팬츠, 티셔츠, 그리고 일상복에서 입을 수 있는 애슬레저룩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우와 예쁘다, 우와 잘 만들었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프런트라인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운동복은 파슬리 웨어인데요. 운동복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운동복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가시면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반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파슬리 웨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다양한 디자인들의 운동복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저는 사지 못해도 운동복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다는 생각도 들고 운동복을 이렇게 직접 사진 않더라도 보면서 대리만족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렇게 보다가 내 눈에 딱 띄는 게 있는데 전 좀 상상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걸 내가 입었을 때 예쁠지, 그리고 어떤 착용감일지, 그리고 조금 이때까지와는 다른 그런 운동복의 그 디자인이나 아니면 기장들에 대해서 좀 많이 관심을 가지는데 여러분들도 내 몸에 맞는, 그리고 내가 운동하는 강도나 내가 운동하는 공간에 맞는 운동복을 다양하게 보시고 적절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동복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가 사이트는 다 리스트를 정리해서 남겨놓을게요. 오늘도 더 건강하고 내일은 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